무거운 짐을 들다가 허리를 삐끗하셨을 경우 치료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평소 허리에 큰 통증이 없었지만 무거운 물건을 들다가 뚝 하는 소리와 함께 극심한 통증이 온 경우는 어떻게 치료를 할까요? 음, 삼십 대 초반에 건강하다고 생각했지만 누구나 이런 일을 겪을 수 있습니다. 어, 일일구를 부를 정도로 통증이 극심하셨는데요. 무척바른한의원이 허리 통증 특과로 정평이 나 있는 것을 인터넷으로 확인하시고 내원하신 환자분의 이야기입니다. 뚝 끊어지는 느낌과 함께 움직이지 못하고 걸을 때 아파서 죽을 것 같은 통증과 함께 앉아있지 못해서 진료를 보시게 되셨습니다. 한번 치료 후에 침치료와 약침치료 후 어, 누워있기도 힘들었던 통증이 앉아있을 때만 남아있는 통증으로 바뀌고 이후에 봉침치료를 포함하여 사 회 만에 아무 문제없이 십 일 만에 깨끗이 통증이 제거되어 일상생활을 복귀하셨습니다. 일반적인 급성염좌, 그, 즉 근육이 다친 경우는 좀 더 빠르게 치료가 되지만 심하게 삐끗하여 인대까지 손상이 된 경우는 조금 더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하고 시간이 좀 더 걸립니다. 정확한 진단에 이은 정확한 치료, 무척바른한의원이 추구하는 가치입니다. 이상 무척바른한의원 안건상 원장이었습니다.